어, 아, 예약했다. 진짜.
아, 들어오잖아. 아, 돌리잖아.
아, 아 여기 가, 가나요?
아, 저, 저.
해운대요. 타, 아빠. 감사합니다.
인사한테 뭘 물어봅니까, 사람들이.
<laughs> 이제 그 다리 쪽으로 해서 쭉 일, 일, 아, 네.
날 아니다, 다리로 가야 됩니다.
<laughs> 부산항대교인가? 거기도 가나요?
예, 그걸로 지나가야 됩니다.
와!
받았나?
여기 다리 지나가다가 저기 뭐야, 그 작전
응?
작전사령부.
기지 그리 지나가요?
그거 안 된대.
어, 어.
길 자체가 달라요.
아,
아빠 옛날에 봤던 그 함선이 뭐라고?
음?
어저께 얘기했잖아, 이름. 옛날에 봤다는 거.
엔터프라이즈.
아,
아.
음, 엔터프라이즈.
언제야, 그게? <laughs> 나는 그쵸.
오래된 건데, 엔터프라이즈는. 함선같이 생긴 게 있으면 그게 맞을 겁니다. 워낙 크기 때문에 저것다는 숨근다 숨가도 다 보인다.
아, 예, 커요. 어, 맞는 것 같아요. 뭔가 삐죽하게 튀어나와서 위에가.
응, 응, 맞아요.
맞네, 저거다.
저거 작전사령부인데. 그게 딸내미니까 이렇게 된다니까.
네.
아들내미는 이런 거 없어요.
아, 진짜요?
그거는 여자들이 이해를 못하는 그 남자들만의 세계가 있다니까.
네. <laughs> 오늘 재밌는 얘기를 해주시네요.
여기 이 부자가 이 참 어울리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네.
친구라 생각하면 되는데 자식 뭐 아버지를 떠나서 니하고 나하고 그냥 벗, 벗, 벗이다.
네. 네. 네.
친구다 생각하면은 이야기가 되는데 그게 그래 안 되거든.
네. 전 근데 아빠랑 친구라고 생각은 잘 안 하는데 그냥 아빠.
아니, 친구라서 막, 막 하는 친구가 아니고 왜 그 나이 차이가 있어도 말이 통하고 이야기가 되고 하면 친구가 될 수 있거든.
예, 그죠, 그죠. 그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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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야기는 안 통해요.
그, 그래야 그게 친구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라.
<laughs> 네.
특히 남자들, 한국 남자들이 그런 게 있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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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네.
특히 부산 사람, 부산 애들 더 그렇잖아. 밥 먹나 자자 이것밖에 없으니까.
아, 그렇군요. <laughs>
그 뭐 우스, 우스갯소리로 개그맨들이 뭐 그래 하지만 그게 진짜거든.
네네네. 아,
전화해도 뭐 빨리 할, 할 이야기가 없잖아.
아, 그래요?
어디고 어디다 어, 알았다. 끊는 거야. 뭐, 뭐, 한 십 초, 이십 초 이게 힘들다니까.
아,
부자의 관계가 참 힘들어요.
네. 아,
예, 다음입니다.
아, 이게 이렇게 한
아빠,
예, 열로 쭉 돌아가.
바퀴 도는 게네.
한번, 예, 맞아요.
요리에서 돌고. 예.
아빠가 내려고 또? 그래.
고맙습니다.
예, 구경 잘하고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많이 버세요.
예.
<laughs> 들어가세요.
예, 잘 놀다 가십시오.
수고하세요. 아빠.
수고하세요.
와.
아빠 결국은 아빠가 오고 싶은 대로 왔네.
테크, 테크길. 아, 가보자. 동백섬에 동백꽃이 아닌 철쭉꽃만 피었네. 찍히는 거야?
아, 찍히고 있어.
어.
아빠를 찍어라. 왜 아빠 말고 꽃만 찍니? 아빠. 진짜 하늘 멋있다. 야, 진짜 하늘 멋있다.
저게 해운대잖아.
어, 저기 해운대.
여기가 오륙도.
어,
그 다음에 여기 광안대교 우리가 건너온대.
그러네.
아.
아, 오늘 날씨 적당해. 너무 좋아. 아니, 아빠 사진 찍어줄까?
아빠.
거기 서 있어. 네.
영나.
감사합니다.
공짜 안 되는데.
공짜 안 되는데 어떻게 할까?
찍어드릴게요. 아, 괜찮아요. 저쪽 위에서 다 찍었어. 하나, 둘, 셋. 나왔는지 모르겠어.
오, 너무 예쁘다. 세상에 인생샷 됐어.
어.
웬일이 어쩜 이렇게 잘 찍으셨어요?
오케이. 하나. 야, 진짜 오늘 평생의 바다를 전부 다 구경하고 가는 것 같은데? 저 사람 맞아?
<laughs> 맞는 거 아니야?
낚시하는 거야? 만든 것 같은데?
아, 멋사람.
아, 나 놀랬잖아. 아니야, 사람이야. 손 움직였어.
움직였어? 어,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맞아, 움직이잖아. 아빠가 무슨 만들었다고.
어, 낚시. <laughs> 완전히 그냥 속았네.
어, 저길 어떻게 가셨대? 나도 몰랐어.
신선이야, 신선, 신선.
아, 그 진짜 신선 따로 없어. 맨발로 걸으라고?
어.
맨발로 걸어보자. 에휴.
여기다 껴, 여기다 껴.
됐다. 우와, 맨발로 걸으니까 헐났다.
여기다 끼라고.
알았어. <laughs> 아빠 내 신발 뭐, 뭐 하는 거야?
예?
아. 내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 해운대에 왔습니다. 아, 너무 좋아. 난 여기까지 할래. 저기서 발 씻고. 뭐 하는 거지? 지금 시내로 들어왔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빠, 저기 가보자. 아, 정통시장.
재첩 좀, 재첩 먹자.
아빠 이거 먹고 싶다고? 이거? 재첩? 재첩? 재첩 먹을까?
재첩.
그래, 들어가.
간장 먹고.
이거 간장게장.
간장, 간장, 간장. 간장 네가
어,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재첩 간장게장.
그래, 그래. 아.
이게 뭐라고?
재첩국.
재첩국. 이건 아빠 당첨.
조개야, 조개. 그만 하나 조개.
아, 조개. 나는 게장. 게장. 이렇게 해서 먹습니다. 게장. 음. 음.
네.
이거 먹을래, 아빠?
마시멜로, 이거는 아이스크림이야?
네, 안에 아이스크림 들어있고 겉에 마시멜로
아, 이걸로 두 개 주세요, 그러면. 네, 죄송해요. 이걸로 두 개 해서 먹자, 하나씩. 바닐라 초코 딸기가 있어. 이 안에 들어가는 아이스크림.
딸기?
딸기랑
전 바닐라요. 지금 바닷가를 볼지 아니면 거길로 갈지 고민하고 있거든요.
그냥 위로. 저는 바닷가.
아, 그래요? 좋아요. 바닷가로 가겠습니다.
나 이거 먹기.
잘 먹네. 잘 먹네. 음! 아빠 얼굴 봐. 아빠 입이, 아빠 입이 이래.
아, 먹기가 좀.
닦으면서 먹어. 아빠 다 묻히고 먹어.
아빠 아이스크림 괜히 샀나? 와, 와 멋있다.
어, 햇빛 났다.
와, 예, 가, 와, 여기 여기.
아, 바로 와라.
와, 좋다. 멋있다. 와. 아빠는 진짜 좀 같이 가자. 빨리 와. 사람은 찍으면 안 되고.
아, 저거 쳐다보다가 고개 부러지겠다. 폭우가 온다 그러더니 햇, 저기 폭우는 안 오고 햇빛이 나니까 사람들이 엄청 나오기 시작하네. 꾸물꾸물 기어 나온다. <laughs>
이제 여기 좀 걸으면서 구경하다가 이제 우리는 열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는 거야. 근데 있잖아. 근데 있잖아.
아, 이제 손 들어갔네.
눈을 못 뜨겠어. 너무 눈이 뜨, 따가워. 배그.
오오오오오오.
비치발리볼. 와, 아빠 가자. 우와. 오. <laughs> 아, 얘 봐, 얘 봐. 아, 어디가, 아빠. <laughs> 오, 나와, 나와.
편하게 참석해 주시되 사회자 단상이 있는 쪽이 신부 측 반대편이.
여기서 우리 죽치고 있으려고요. 원래 너무 일찍 왔어, 우리는. 근데 너무 더워. 어제는 비와 바람 때문에 힘들었고 오늘은 쨍쨍 내리친 햇빛 때문에 힘들었고 그리고 인파도 많아서 역시 해운대구나 하는 느낌이 들었는데 송도해수욕장은 그렇게 사람이 없었거든요. 다음에는 저 혼자 와서 바닷가에서 조용히 쉬었다 갈 거예요.
You try to leave me over with everything money can buy.
But ironically, I play for keeps without a dime, just to call you.